만렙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한 코인 투자 코코코 코인만랩입니다. 제가 어제 국내 게임 업체에서도 암호화폐 관련 묵직한 움직임이 감지되고 있다는 영상을 정리했었는데 때마침 오늘 엔씨소프트와 라인게임즈에서도 관련 기사를 내보냈더라고요. 코인만랩 예언가인가? 엔씨소프트는 올해 삼 분기에 북미와 유럽권에 출시 예정인 리니지 W에 엔에프티를 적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리니지 시리즈가 사행성을 조장한다는 우려로 골머리를 앓아와서 그런 건지 몰라도 피투이로 진행하는 것은 아니라고 밝혔는데요. 홍원준 엔씨소프트 씨에프오는 피투이 개념과 엔에프티 및 블록체인 게임 개념을 혼동하는 현상이 심한데 처음부터 지금까지 피투이라는 개념으로 접근한 것은 전혀 아니라고 언급했습니다. 다시 말해 엔씨소프트가 진행하는 암호화폐 관련 사업은 게임 아이템과 같은 것을 엔에프티화해서 가치를 창출할 뿐 게임 자체로 돈을 버는 것은 지양할 것이라고 해석할 수 있는데, 사실 리니지는 예전부터 게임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는 몇 억을 호가하는 집행검처럼 게임 자체가 아닌 아이템 등으로 수익을 창출해 왔었기 때문에 피투이와는 다른 개념의 게임이라 할 수 있죠. 게다가 아직 우리나라는 피투이를 불법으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엔씨소프트의 지금의 방향성이 저는 적확하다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개인적으로 피투이를 유독 왜 우리나라에서만 이렇게 막는 것인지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지난 라이브 방송에서 보여드린 중국 베이징 동계올림픽 게임 어플도 피투이로 만들어질 정도로 피투이는 좋다 나쁘다를 떠나 전 세계적인 대세로 자리 잡고 있는데, 게임으로 돈 벌면 중독되고 무조건 안 좋아 라는 자세는 자칫 세계적인 흐름을 따라가지 못하고 우리나라만 관련 산업이 뒤처져 버리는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러한 어려운 분위기 속에서도 국내에서 가장 성공한 아이티 기업인 네이버에서 만든 라인게임즈는 오늘 라인넥스트와 손잡고 엔에프티 기반 게임 생태계를 구축한다고 밝혔습니다. 라인넥스트는 사실 작년 십이월에 이미 법인을 설립하면서 엔에프티 생태계를 확장할 것임을 밝혔고, 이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오늘 발표한 것인데요. 라인게임즈의 대표 게임인 수집형 턴제 게임인 엑소스 히어로즈와 모바일 슈팅 게임인 드래곤 플라이트 등 이미 만들어져 있는 게임은 물론 앞으로 출시할 신작에도 엔에프티 기반 게임을 개발해 나갈 것임을 밝혔는데요.
조금 전에 설명드린 바와 같이 우리나라는 아직 피투이 자체가 불법인지라 결국 이 모든 게임들은 피투이로 진행될 것을 우리 모두 알지만 아무도 감히 피투이라고 말하지 못하는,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는 홍길동의 마음을 십 분 이해하게 되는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라인 게임즈의 엔에프티 기반 게임을 라인 넥스트가 개발 중인 글로벌 엔에프티 플랫폼 도시에 제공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고, 엔에프티 특화 월렛을 통해 사용자들은 신용카드와 같은 간편 결제 시스템까지 도입을 한다고 하는데, 네이버라는 막강한 플랫폼을 쉽게 활용할 수 있는 힘이 있는 기업이다 보니 이와 같은 시스템이 구축되면 국내 엔에프티 시장에 큰 변화가 발생될 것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런 기사를 보면 유독 암호화폐의 신기술에 대해 부정적으로 일관하고 있는 현재의 분위기가 참 안타깝다는 생각인데요. 신기술이 많은 장점이 있되 위험성 또한 존재한다면 이를 막을 생각을 하기보다 해당 위험성을 어떻게 해야 최소화할지를 고민하는 것이 올바른 판단이 아닐까요? 우리나라가 만약 인터넷이 잘못된 정보를 취득할 확률이 있어서 막거나 자동차가 도로에 달리면 사망사고가 일어나기 때문에 차량 자체를 막았다면 우리나라는 세계의 조롱거리가 되는 것은 물론 국가 경쟁력 또한 현저하게 떨어졌을 텐데, 지금 피투이를 마냥 막는 것이 마치 자동차를 무조건 막는 것과 같은 행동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매우 씁쓸한 마음을 감출 길이 없다는 말씀을 드리며 오늘 준비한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